저 진짜 저 일본어 배우고 싶은데,
음. 어, 진짜요?
네, 근데 너무 어려워요.
그니까 어렵죠, 너무. 한일 커플 너무 많아요. 근데 도대체 어디서 만나는지. 어? 어, 안녕하세요라고 왔어요. <laughs> 일단 이거는 나이 가까우니까 지금 연락해볼게요. 대학생이래요. 안녕하세요. 소라짱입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요, 요즘에 진짜 빠지고 있는 아사이볼을 사왔습니다. 아사이볼을 진짜 일본에 지금 진짜 유행이거든요. 이거 아사이볼가. 이거 먹으면서 오늘 영상 찍어볼까요? ここにグラノーラがあるからこれをここに入れて 먹으면 맛있어. 먹어볼게요. 見てうまそう。いただきます。 와, 역시 超うまい。 음, 망고 같이. しかのこのこのこ。やばい、マジでうまい。キウイとブルーベリーまであんだよ。それでせんえん。ほんまに儲かってんの？ <laughs> 진짜 저번에 부산 갔다 왔잖아요. 거, 거기에서 진짜 느꼈던 거는 진짜 한국은 너무너무 일본보다 커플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느끼는 정도로. 그리고 최근에 진짜 한일 커플 많지 않아요, 너무? 제가 아마 틱톡에서도 한국 좋으니까 그런 한국에 대해서 많이 나오는데 틱톡에? 거기에 진짜 한일 커플 너무 많아요. 뭐, 너 진짜 많이 나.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왜 이렇게 한일 커플 많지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왜 일본 분들이 한국 남성을 좋아하는지 생각해봤는데 일단 너무 큰 이유는 K-팝을 유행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그리고 한국 드라마 같은 거 보고 좀 한국 남성들이를 너무 남성들이 너무 착하고 젠틀하고 잘 챙겨주는 느낌이 있다고 생각할, 생각해서 좀 사귀고 싶다고 생각하는 일본 여자들은 많은 것 같은데 너무 한일 커플 많잖아요. 근데 도대체 어디서 만나는지 궁금했어요. 왜냐면 그렇게 남성들이랑 만나는 기회가 없지 않아요? 반대로 일본 여성분들이랑 어떻게 만나는 거지? 라고 생각해서 TikTok 보다가 알게 됐는데 거의 아플리에서 만나는 사람이 많다고 들었어요. 근데 진짜 그런, 그런 거밖에 없을 것 같긴 해요. 아니면 한국 가거나 유학 가거나 여행 가거나 그러면 만날 수 있- 있는데 그냥 생활하면서 만나는 기회는 진짜 없잖아요. 나라가 다르니까 당연히. 음. 그래서 한일 커플이 거의 아플리에서 만난다고 들어가지고 오늘은 소개하고 싶은 악플이 있어요. 그거 바로 정오의 데이트입니다. 전 제가 <laughs> 처음으로 이렇게 그런 광고를 받아서 하, 해보려고 하는데 악플에 들어볼, 들어가 볼게요. 일단 이런 소개팅 할 때, 소개팅 악플 할 때 일단 뭔가 프로필 같은 거를 해야 하잖아요. 이거를 제가 해봤어요. <laughs> 먼저 이름, 이름은 이렇게 소라짠이라고 해봤습니다. 뭐야? 뭔가 숫자가 있지만 이거 모르겠어. 뭐야 이거? 아니네? 이렇게 기본 프로필 같은 거를 해봤습니다. 저도 이거 재밌어 이런 거. 일단 이름은 소라찬이라고 해봤습니다. 이상한가? 소라찬이라고 자기가 하면? 일단 저는 소라, 유튜브 소라찬이니까 소라찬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베츠 언나, 나이는 공사년생, 지역은 일본, 키는 백육십. 근데 엠비티아이도 있어. 진짜 최근에 엠비티아이 진짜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엠비티아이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 네. 그리고 담배 안 피는지 피는지도 할 수도 있고 술도 많이 마시는, 얼마나 마시는지 그런 것도 할 수 있어. 근데 이런 거 진짜 중요하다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할 수 있으니까 좋아. 저는 막 적당히 재밌게 마시는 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담배는 안 핍니다. 그리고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 일단 저는 프로필 이렇게 해봤습니다. 사진은 어떤 걸 했냐, 했냐면 예쁜 거! <laughs> 예쁜 걸로 해봤습니다. 일단 어떤 사람이 있는지 볼게요. 그리고 재밌는 기능, 기능이 있어요. 셀프 소개팅이라고 하는 건데, 어, 이 사람이 좋네요. 키 백팔십구. <laughs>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laughs> 저랑 대화할 사람? 좋네요. 직업은 모델이신데요. 음, 와우. 댓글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만 해볼까? <laughs> 어떻게 하면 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안녕하세요만 해볼게요. 자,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라고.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라고 왔어요. <laughs> 반가워요. 안녕하세요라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반가워요. 저도 반가워요. 집알 뭐하고 지내세요? 집, 집고기가 뭐지? 일 번이에요? 네, 맞아요. 집곡 좋네요. 일단 전 이런 전화를 하는 기능이 도 있어요. 이걸 해, 한번 해볼, 해볼게요. 전화를. 네, 저 긴장했는데. <laughs> 저번에 제가 그 소개팅 어플이 해본, 해봤다고 했잖아요. 그때는 제가 뭔가 만난 적이 없는 사람한테 관심을 가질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뭔가 전 연락을 잘 못한다고, 관심을 가질 수 없으니까. 근데 그 문자로 연락하는 거 아니라 그냥 전화로 연락, 연락부터 하면 저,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해볼까요? 네, 저 너무 긴장되는데? 해볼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일본어이신데,
네.
일본인이신가요?
네, 맞아요. 일본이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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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예요?
네, 진짜요.
마지?
맞지?
에?
<laughs>
쓰게?
뭐가 수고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혹시 몇 살이세요?
저는 스무 살이요. 공사년생이요.
공사년생.
네.
저는 열아홉,
음.
오년생.
응? 어, 진짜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일본인이세요?
네.
그러기엔 한국말을 너무 잘하시는데.
음, 감사합니다.
진짜 일본? 재팬?
재팬.
어, 히사시부리.
오, 久しぶり.
맞아요, 일본 좋아해요.
어, 그래요? 저도 한국 좋아해요.
어, 저, 진- 저 일본어 배우고 싶은데,
음. 어, 진짜요?
네, 근데 너무 어려워요.
그니까 어렵죠, 너무. 일단 이렇게 전화도 해봤으니, 해봤는데 <laughs> 너무 재밌네요. 근데 이 여기에서 진짜 친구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어, 그냥. 연애를 목적이, 목적이 아니라도 재밌다, 너무. しかもめっちゃ日本韓国人の男の人しかいないから、ここに。韓国語勉強したいって人もやってみたらいいと思う。めっちゃこのアプリ。面白い。うん。韓国人の人と関わってみたいなって思ってる方は、ぜひこの정오의 데이트っていうお昼のデートっていう日本語ではお昼のデートっていうアプリダウンロードしてみてください。정오의 데이트라는 어플을 다운로드 해보세요. 재밌으니까. はい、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チャンネル <laughs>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Instagram도 많이 팔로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소라짱이었습니다. 안녕! 정오의 데이트 많이 업로드 해주세요. 안녕.